번지 점프를 해봤어요?
네, 남이섬에 갔을 때 해봤어요.
부산 영화제에 갔는데 정말 재미있었어요.
그래요? 뭐가 제일 재미있었어요? 이번 방학에 뭐 할 거예요?
영국에 갈 거예요. 일주일쯤 여행하려고 해요.
그래요? 저도 가본 적이 있는데 정말 좋았어요.
영국에서 어디에 가봤어요?
저는 런던에 갔어요.
런던에 갔을 때 뭐가 제일 좋았어요?
뮤지컬을 봤는데 정말 재미있었어요. 일. 주말에 무엇을 했는지 잘 듣고 알맞은 것을 연결하세요. 유카 씨, 주말에 뭐 했어요?
대학로에서 연극을 봤는데 정말 재미있었어요. 올리버 씨는 뭐 했어요?
저는 친구하고 같이 콘서트에 갔다 왔는데 정말 신나고 재미있었어요. 나중에 유카 씨도 같이 가요.
그래요. 케빈 씨도 같이 콘서트에 갔어요?
아니요. 케빈 씨는 작년에 그 가수의 콘서트에 가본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안 갔어요. 케빈 씨는 전시회를 보러 갔어요.
양양 씨는요?
양양 씨는 박물관에 갔어요. 이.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. 내일 우리 학교에서 축제를 하는데 시간 있으면 오세요.
아, 그래요?
일곱 시에 특별 공연도 있어요.
무슨 공연이에요?
가수 김민호가 와서 콘서트를 해요.
우와, 전에 김민호 콘서트에 간 적이 있는데 정말 재미있었어요. 꼭 보고 싶어요.
인기 있는 가수라서 내일 사람이 정말 많이 올 거예요. 늦으면 자리가 없으니까 좀 빨리 오세요.
네, 그럼 내일 다섯 시까지 학교로 갈게요.
삼. 잘 듣고 맞으면 O, 틀리면 X표하세요.
저는 한국에서 일 년 동안 홈스테이를 해봤어요. 한국 드라마를 보고 홈스테이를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인터넷에서 홈스테이를 찾았어요. 홈스테이 집은 지하철역 근처에 있어서 교통이 편리했어요. 홈스테이 가족을 처음 만났을 때 저는 한국어를 잘 못해서 그냥 많이 웃었어요. 홈스테이 가족들은 아주 친절했어요. 저는 홈스테이 가족들과 같이 남산에도 가보고 동대문 시장에도 가봤어요. 그리고 홈스테이를 하면서 한국 문화를 많이 배웠어요. 정말 즐거웠어요.